아, 맞다. 뒤꿈치 괜찮아?
아, 뒤꿈치 안 박았어.
너, 아, 너, 아.
자, 갑시다.
야, 이거 좀 잘 봐.
됐어? 준비해, 빨리.
있잖아, 그래, 여자친구. 아, 시원해,
자, 저는 이안 바이크를 뒤 따라가고 있습니다. 웰리힐리 에코코스. 이안 바이크는 21년도 유소년 BMX 대표팀 선수로 선발되었고 유튜브도 운영 중이면서 산악자전거를 엄청 좋아하는 학생입니다. 자, 엉덩이 더 빼도 해. 더 뒤로 빼. 좋아. 더 엉덩이 빼, 쭉 빼. 오케이. 코너 들어갈 때 엉덩이 낮춰줘야 돼. 쭉 더 낮춰, 좀 낮춰. BMX 기본기가 있어서 덤핑 구간에 덤핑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어요. 감속도 좋습니다, 아주. 다운힐에서 감속을 잘하려면 상체 힘이 상당히 필요합니다. 자, 속도 살짝 줄이고. 윤성이 기다렸다 가자.
아까 잠깐 멈췄는데 안 보이던데.
우리가 빨리 왔어, 지금.
나도 잘 타봐.
들어갈 때 자세를 꼿꼿이 세우면 안 돼.
네.
더 이렇게 쭉 낮췄다가 나와야 돼. 알았지? 코너의 정점에서 더 최대한 낮췄다가. 그게 좋은 거야. 어?
네.
그래야지 더 안전하게 갈 수 있어. 가자.
야, 윤상아. 너도 코너 탈 때 down up을 해야 돼.
좋아. 감속 미리. 오! 감속을 미리 해. 너무 빨리 가지 말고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좀 천천히 가, 좀 천천히. 좋아. 더 천천히. 더 속도 내지 마, 여기서. 좋아. 더 천천히, 더 천천히. 좋아.
잘했어, 잘했어. 오, 기다렸다가 저기.
아까 조금 속도 좀 많이 났어요.
털리면 안 돼. 그러면은 컨트롤이 안 돼. 알았지? 미리 줄여야 돼, 미리. 너의 한계 속도를 정해놓고 가야 돼.
네.
야, 내가 아까 줄이라 했잖아. 그 뱅크 탈 때랑 싱글 타는 게 좀 많이 다르잖아.
좋아. 윤상현 안정적으로 잘 타네.
근데 없다, 야, 그 뱅크 탈 때 그거 해줘야 돼.
가자. 오케이. 왜?
풀숲에 들어갔다 왔어요. 넘어질 뻔.
가자. 자, 잠깐 섰다. 윤상현 오면 갈게.
이거 냉찜질 해줘야 되죠?
응?
냉찜질 해야 될까?
해. 너 열 오르지, 지금.
모르겠어요.
힘이 들어가?
힘은 들어가요.
냉찜질 해야지. 괜찮아?
네?
탈만해?
네.
가자.
잘 움직임이 없는 게 다 내려가서.
안 돼. 점프 세게 하지 마. 바닥에 떨어지면 안 돼.
자, 이안바이크와 함께 웰리힐리 에코코스를 정주행했습니다. 이안바이크와 황보현 선수, 그 다음에 오윤상 선수.
지금 막방으로 웰리힐리 에코 코스를 타고 왔는데요. 마지막에 타니까 좀 더 잘 되는 것 같고 저희 바이클럽 팀 정대현 감독님이 조금 이렇게 같이 봐줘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다음에도 재밌게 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윤상 선수도 한마디 하시죠.
네.
또 올 거예요?
네.
네, 또 옵시다. <laughs> 그 다음에 너는
전 손목 부러지고 오니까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타니까 기분이 좋네요.
아다랑 윤상이랑 타서 너무 재밌었고, 뭐야, 보현이도 빨리 회복돼서 다시 제대로 된 컨디션으로 왔으면 좋겠다.